중간개원의 장점은 뭐예요, 원장님?
중간개원의 장점은 교재교구가
예.
음.
그래도 빨리 들어와요.
음.
이번처럼 물류대란
아, 삼월.
<laughs> 물류대란만 없다면, 아, 삼월에는 몰리잖아요.
<laughs> 네, 이것만 없었더라면. 맞아요.
삼월에는 몰리죠.
어, 아,
그래서 물건이 안 들어오.
예.
그러네.
어, 아,
네, 네.
음, 맞아요.
그래서 동시에 오픈하다 보니까 물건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 거의 상반기까지 교재 교구가 계속 들어오게 되고 새학기 되는데 정작 놀잇감이 없게 되는
네. 그렇구나.
아,
그런
음.
그렇구나.
경우들도
그쵸.
예.
많다고 하죠.
헝하니, 어.
네.
어,
어, 그래서 막 발을 막 동동 구르게 되고
음.
네.
애가 타는 그런 경우가 좀 발생한다고 하는데
네. 그쵸. 원장님만 그 물류대란을
어,
어, <laughs>
경험하셨고, 앞으로는 없겠죠.
저는
예.
네, 이제는 없을 거예요.
상상할 때
네.
음.
영세 그러면 삼월에 오는 영세는 월령이 아주 어,
어리죠.
음.
어, 낮은 연령이라서 월령이라서 좀 걱정스러운데 구월이면은 영세반도 잘,
맞아요. 맞아요. 음.
꽉 찰 것 같은데요?
잘 걷고
어, 예.
어, 맞아요.
일세의 어,
일세 같 일세
그쵸.
일세 같은
같은
예.
느낌
네, 네.
영세인 거잖아요.
그런 느낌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됐던
예.
많이
것
그렇죠.
되죠.
같아요. 저희,
어,
그리고 원아 모집에도 영세는 삼, 사월에는 부모님들도 좀 꺼려
네.
안 보내요.
하시는데, 어, 구월 되면 조금
그때는.
조금 더
이렇게, 예,
어,
마음이 열린 마음으로 편안하게
예.
그렇죠.
보내주셨고,
네.
어.
아이들이 어느 정도 좀 커서 오니까 아무래도 영세지만, 네, 네, 좀
장점이네요.
어, 장점
수월했어요.
어, 그래.
많은데요?
<laughs> 그런가요?
어, <laughs> 아니,
어,
네, 저희,
단점이 오히려 장점으로 더 많이 부각될 수 있게
그렇지. 그래.
어, 네.
이것도 원장님의 역량, 그리고 이를 서포트하고 같이 하는 선생님들의 그런
음, 그렇죠.
저희 선생님들이 정말 감사하죠.
지원이, 예. 그렇죠.
어, 네. 어, 개원을 하다 보면 사실 일 내일이 없이 일하는
음.
그렇죠.
그런 경우가.